나엘리, 캐시. <laughs> 얘들아, 한 주간도 화이팅. 캐시가 제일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귀엽지? 얘들아, 오늘 화이팅.
루나, 헬리, 헬리, 캐시.
사랑해.
다녀올게, 엄마. <laughs> 얘들아, 다녀올게. 잘 놀고 있어, 얘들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도 버렸네.
이스라엘 자손처럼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에서 한 430년 동안 노예와 같은 그런 생활을 하게 되었고, 그 모세를 통해서 아론과 함께 출애굽을 하게 돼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들을 바로 가나안 땅에 들이지 아니하고 이 시내 광야에 이렇게 몰아가시거든요. 그러니까 광야라고 하는 것은 되게 좀 어둡고 좀 침침하고 뭐랄까 좀 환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는 그런 게 하나님께서 연단을 시키셨죠. 그래서 그런 연단을 통해서 내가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너희를 통해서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낸 여호와인 것들을 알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하셨고 그 애굽 땅에서 어떻게 인도하였고 또 하나님은 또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고 또 나를 통해서 거룩한 백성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또 나를 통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민족들을 이루어가시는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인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광야 같은 그런 삶을 통해서라도 그 가운데 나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 가운데에서도 독수리를 보내주시고 만나를 보내주시고 메추라기를 보내주셨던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인 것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알고 또 느끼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 믿음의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저버리지 아니하고 환난 중에서도 또 곤고한 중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 되시는 그 하나님을 여전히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각자 다양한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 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라는 것들을 믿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하며 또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날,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들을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나는 어르신의 존엄성을 해치는 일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지 않겠습니다. 어르신 인권 존중, 존엄 케어 실천. 2. 나는 어떤 이유라도 어르신에 대한 신체적, 정서적, 성적 폭력 및 경제적 착취와 가혹 행위를 하거나 유기와 방임하는 행위를 하지 않겠습니다. 노인 학대!
No!
노인 공경!
Yes!
오늘도
사랑으로 섬기겠습니다. 사랑으로 받들겠습니다.
의료진 여러분, 한 주간도 화이팅이에요.
의료진 여러분 힘내세요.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 여기 한번 잡아봐.
잘 주무셨어요? 네. 어르신, 좋은 꿈 꾸셨어요? 네. <laughs> 드셔봐, 어르신. 말랑말랑말랑.
맛이 어때요? 좋지요? <laughs> 버릴게.
말랑말랑하네.
맛있지요? <laughs> 손, 손, 손 주세요. 화이팅! 밖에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어르신.
괜찮아.
힘내세요, 어르신. 사랑해요.
응, 고마워.
어르신, 어르신이 우리 엄마 같아, 이제 엄마.
그래, 그럼.
엄마니까 찌찌 줘야 돼, 찌찌. <laughs> 힘내세요. 사랑해요.
예.
잘 주무셨어요. 잘 주무셨어요. 잘 주무셨어요. <laughs> 사랑해.
아이고, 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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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랑해요. 주무셨어요.
야,
네, 좋은 꿈 꾸셨어요.
야, 그게 뭐야?
<laughs> 맛있는 사탕. <laughs> 여기 묻으셨네.
아, 아, 응, 응, 사랑해.
어르신, 오늘도 사랑하고 화이팅해요. 여기 물수건 닦아야겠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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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손 주셔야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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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laughs> 힘내세요.
어, 어?
엄지척 한번 해줘. 엄지척. 엄지척. 엄지.
엄지,
엄지척, 엄지척, 척. <laughs> 엄지척, 척.
엄지, 엄지, 척. <laughs>
<laughs> 오늘도 화이팅해요. 이따 만나요, 어르신. 안녕히 주무셨어요. 머리를 이렇게 이쁘게 하시고. 오늘도 하루도 화이팅이에요. 오늘 공부 안 하시고 딱 누워 계시네. 포스 있게 우아하게. <laughs> 힘내세요. 오늘도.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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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한번 해주시는 거예요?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하트가 너무 작잖아. 크게 해주셔야지.
이렇게.
크게, 크게. 오, 이만하게, 왕따만하게. 예. 화이팅해요. 사랑해요, 어르신.
화이팅.
잘 주무셨어요? 잘 주무셨어요? 말 좀 해보세요. 말 좀 해보세요. 화이팅 한번 해보세요, 어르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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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힘내시고 사랑해요. 사랑해요. 잘 주무셨어요? 잘 주무셨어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이따 만나요. <laughs> 오늘도 화이팅해요, 어르신. 사랑해요. 이따 만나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행복하세요, 오늘도 어르신. 밥 맛있게 드셨어요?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사랑해요. 사랑한다고 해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화이팅. 힘내세요. 아가야, <laughs> 도망가는 거야?
없어요.
없어요.
아니, 보기엔 맛있게 생겼더라. 근데 아직
내놨어요. 물 이렇게.
건강해 보이셔.
아유, 애들은 묵어가고 딸들은 주와 먹고 가라 그러는 거를 아이고 난
네. 여기가 좋아, 내 집이 좋아, 내 집이 좋아, 내 집이. 차 하나 주세요.
예요.
하나는 여기. 어머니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 쓰고 금방 나가서.
어르신 처음 뵙습니다. 선물, 선물. <laughs> 선물이에요. <laughs> 아, <laughs> 어르신 마스크 안 쓰셔도
이거는 사과즙.
이어드리겠습니다.
돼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영수증을 받아가지고 와서 이렇게 드리면 이렇게 하시면 돼.
고맙습니다.
그렇게 인해서.
여기다. 응. 그러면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전화번호 좀 주세요. 010
2073 2073 유양선.
예쁘게 쓰신다. 어르신 글씨 예쁘게 쓰시네요. 오, 잘 쓰셨어요.
화이팅! 화이팅해 어머니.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해 어머니.
<laughs> 와, 너무 좋네요.
허리가 그러시구나.
아,
차 타고 안 오고 걸어왔나?
차는 저기 있었어요.
차 끌고 왔어, 어르신. 갈게요, 어르신. 다음에 뵐게요. <laughs> 와.
해 먹을게. 응, 어디서 내가 갖다 먹을게.
잘 있었어, 얘들아. 잘 있었어. 집 잘 보고 있었어, 루나엘리.